안녕하세요 여러분. 친구들.
하나 둘 셋, 셋, 셋.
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. 해봐 빨리.
하나 둘 셋, 안녕.
<laughs> 오늘은 지율이가 맨날 숟가락으로 포크로 먹다가 이제 젓가락질 이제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뽀로로 수저 케이스 세트 이거 사준 김에 오늘은 좀 짜파게티랑 탕수육 지율이 잘 먹을 수 있을지 한번 짠! 짜파게티랑 탕수육이랑 지율이가 단무지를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지율이가 빨리 먹고 싶나봐요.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서 먹어보자. 지율이 할 수 있어? 과연?
아니, 할 줄을 몰라.
그래, 아빠가 좀 도와줄까? 우와, 우와, 잘하네? <laughs>
맛있어?
끝까지, 끝까지.
똑같지?
응.
똑같이가 뭐지?
맛있어?
우와, 지율이 할 수 있어?
안 돼.
됐다. 야, 엄청 크게 잘랐네.
싫어.
뜨거워?
싫어.
뜨거우면 호호 불어서 먹자.
응.
와, 잘 먹는다, 지율이. 우와. <laughs>
맛있어? 짱 해도 맛있으면 짱?
짱, 짱.
짱.
엄마, 맛있어?
응.
<laughs> 자기야, 지안이.
응.
지율이가 되게 잘 먹네. 지율이가 되게 잘 먹네요.
나 하는데.
우와. 우와, 잘 먹는다. 지율이 되게 잘 먹네. 먹어본 사람 같아. 자, 섞어서 한 번 더 섞을까? 이렇게 먹어야 돼. 아, 이렇게 먹어. 오. <laughs> 지금 그건 누가 알려줬어? 그래, 이거 단무지도 먹어야지. 지금 단무지 좋아하잖아. 단무지 하나 먹어. 우와. 우와. 되게 잘한다, 지율이. 우와.
지율아 이렇게 냠냠냠냠냠냠냠 먹어야 돼. 뽀로록은 이렇게 먹는 거야. 잘했자야? <laughs> 얼굴 다 튀었다. <laughs> 지율이가 아까 짜파게티랑 단무지랑 탕수육 많이 줬었는데 짜파게티 다 먹고 단무지도 먹고 탕수육은 조금 남았어요. 그래도 이렇게 젓가락을 사주니까 지율이가 되게 좋아해서 사주길 잘한 것 같아요.
자기 주고.
마무리 인사해야 되니까 얼굴 닦자. 얼굴 닦고 인사하는 거야?
안녕.
아니, 지금 말고.
안녕. 두다도 띠다도 안녕. 두다도 띠다도 안녕.